안녕하세요. 맛없으면 안 먹는 남자 쿠키TV입니다. 오늘은 아침미소 목장에서 최근 출시한 아이스크림이 있다 그래서 바로 편의점으로 달려갔습니다. 바로 현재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고 있는 아침미소목장 우도땅콩과 한라봉요거트, 이렇게 두 종의 아이스크림인데요. 입고가 되자마자 바로 팔려버린다고 해서 헐레벌떡 집 밑에 세븐일레븐으로 달려왔습니다. 이게 아침미소 목장에서 생산된 원유를 그대로 담은 건강 로코노미 디저트 아이스크림인데요. 요즘 핫템이라 바로 품절되는 귀한 아이스크림이니 얼른 득템하고 신나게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와이프는 벌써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 자리를 잡고 준비하고 있었고요. 뚜껑을 열자 안에는 이렇게 귀엽게 스푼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한라봉 아이스크림을 먼저 오픈하였는데 뭔가 주황색 한라봉 입자가 쇽쇽 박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강아지도 먹고 싶어서 옆에 와서 구경을 하고 있고요. 와이프가 바로 한 입 즐겨줍니다. 와이프가 한 입 먹자마자 바로 상큼하다고 맛을 평가합니다. 한라봉 맛이 느껴져서 상큼하고 거기다가 요거트 맛이 느껴져서 부드럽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론 약간 샤베트 같다고 평가를 해줬는데요. 맛있다고 혼자 계속 먹고 있어서 저도 한 입 달라고 했습니다. 저도 한 입 즐겨보니 이야, 이거 한라봉 퓨레를 사용하여 한라봉 특유의 향과 자연스러운 맛을 구현하였습니다. 아침 미소 목장답게 엄격한 원재료를 선정하여 이탈리아 젤라또 제조 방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한 입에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향긋한 한라봉 향이 마치 제가 지금 제주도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가 입안 가득 쫙 퍼졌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고급 호텔에서 먹던 바로 그 맛이었습니다. 특히나 과하게 달지 않아서 더욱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도 땅콩 맛 또한 즐겨봐야겠습니다. 저희는 우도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고 또 땅콩도 사와서 먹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도 땅콩 맛을 잘 안다고 자부하는데요. 진짜 그 제주도의 우도의 맛이 느껴지는지 와이프가 먼저 한 입 즐겨줍니다. 한 입 먹더니 먼저 땅콩이 굵직하게 씹혀서 아주 고소하다고 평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저도 바로 한 입 달라 그래서 즐겨봅니다. 바로 한 입. 이야, 와이프의 평가대로 땅콩의 맛이 정말 고소합니다. 뭐랄까, 아침미소목장 원유 베이스에 우도 땅콩을 사용해서 그 우도에서 먹었던 타 아이스크림과 비교시 비교 불가할 정도로 고소한 땅콩 맛이 강조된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스크림이 아주 진한 우유향을 가졌다는 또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고급스럽고 맛있는 밀크향이 입안 가득 쫙 퍼져서 어우, 상상만 해도 다시 또 먹고 싶습니다. 아침미소 목장은 국내 유일 자유방목 동물복지 인증을 받은 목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믿고 먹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아이에게도 마음 편히 먹일 수 있었습니다. 아들도 불러서 한 입 먹더니 맛있다고 바로 따봉을 알려주고 있죠.
<laughs> 맛있어? <laughs> 엄마가 왕창 한번 떠줘봐.
엄마가 떠줄게.
상큼하지? <laughs>
<laughs>
아들이 아주 맛있게 먹고 있죠.
이건 땅콩이야.
아, 올해 이건 땅콩 한번 먹어봐.
땅콩이 안에 들어있어.
뭐가 더 맛있는지 얘기해봐.
응, 준혁이 입에는 어떤 게 더 맛있어? 한라봉이야, 땅콩이야?
한라.
아, 진짜?
응.
한라봉이 더 맛있어? 엄마는 땅콩이 맛있는데?
어, 그게 더 맛있어?
난 이거.
다행이다.
그래, 엄마랑 취향이 안, <laughs> 그러게.
안 겹치니까.
엄마랑 안 싸우겠네?
그럼 엄마 이거 다 먹을게, 땅콩.
엄마가 땅콩 다 먹겠네. 준혁이는 이따 한라봉 먹으면 되겠다.
세븐일레븐에서 아침미소목장 아이스크림의 전국 확대 출시를 기념하고 판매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현재 한 개 구매 시 한 개를 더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안에서 제주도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강력 추천하면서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까트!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